안녕하세요. 123 스텝업병원 물리치료사 송정용입니다. 오늘 진행할 운동은 어깨 수술 후 4주에서 6주차 재활 운동입니다. 이 시기는 수술 부위를 보호하면서 어깨 관절이 굳지 않도록 최소한의 움직임을 시작하는 단계입니다. 아직은 근육에 힘을 주는 운동이나 스스로 팔을 드는 동작은 피해야 합니다. 오늘 운동은 반대손이나 도구의 도움을 받아 어깨가 안전한 범위 안에서 움직일 수 있다는 감각을 되찾는 것이 목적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운동은 굽힘 운동입니다. 자세는 누운 상태에서 반대손으로 손목 또는 팔꿈치를 지지해 줍니다. 이 상태에서 머리 위 방향으로 천천히 들었다가 내려줍니다. 이 동작을 5회 반복해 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두 번째 운동은 팔꿈치 바닥 누르기 운동입니다. 누운 상태를 유지하고 팔꿈치를 바닥에 밀착해 줍니다. 이때 어깨가 앞으로 튀어나오면 수건을 팔꿈치 아래에 받쳐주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바닥을 향해 5초간 지그시 눌러줍니다. 이때 손이나 손목에 힘을 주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 이 동작을 5회 반복해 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둘, 셋, 넷, 다섯, 셋, 둘, 셋, 넷, 다섯, 넷, 둘, 셋, 넷, 다섯, 다섯, 둘, 셋, 넷, 다섯. 세 번째 운동은 외회전 운동입니다. 팔꿈치를 90도로 구부려 옆구리에 수건을 끼고 고정해 줍니다. 이 상태에서 반대손을 이용해 천천히 바깥 방향으로 밀어줍니다. 이 상태에서 5초간 정지 후 다시 천천히 돌아옵니다. 이 동작을 5회 반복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둘, 셋, 넷, 다섯, 셋, 둘, 셋, 넷, 다섯, 넷, 둘, 셋, 넷, 다섯, 다섯, 둘, 셋, 넷, 다섯.